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그 소망에 대해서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먼저 우리가 이 소망을 바라보기에 앞서서 고난을 보고 놀라거나 그로 말미암아 넘어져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그 이유는 우리 성도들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합되었기 때문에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이 고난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결코 피할 수 없는 것이라 바울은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놀라거나 넘어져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 바로 우리들에게 증거되어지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본문 18절에 바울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이 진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힘을 내라, 움츠러들지 마라, 얼마든지 잘 될 것이다, 그러한 위로의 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 다가오는 고난이 가볍다거나 쉽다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그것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것이며 고통스러운 것인지를 직시하게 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것이 참아낼 수 없이 두려운 것임을 알게 된 뒤에 한 가지의 소망을 바라볼 것을 제시합니다. 곧 나타나게 되어질 것, 그것의 영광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 영광의 소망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결국 유일한 한 가지의 소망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겪는 고난이 현재 시점에서 어떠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 환난이 얼마나 지극히 큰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그러한 영광의 소망에 비교될 때 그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이라는 것을 바울은 지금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오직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복된 위로요, 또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은혜롭게도 우리 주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이 소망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우리 구주께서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수치를 이겨내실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이 바로 이 영광의 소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께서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바라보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이 어디를 향해 나아갈지를 밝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즉 다가오는 모든 고난과 환난을 참아내시고 마침내 승리에 이르셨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한 주님이 걸어가신 그 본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소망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증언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확신해야 하고 또한 매사에 집중해야 하는 것은 장차 다가올 영광의 지극히 큰 것이 무엇인지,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직시하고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든 신앙의 모든 근본이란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 삶 속에 넉넉히 승리하게 되는 그 방법이 여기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피조물들이 누리게 될 영광이 있음을 말합니다. 이것을 굴복하는 것이라 표현합니다. 이것은 그 속 안에는 소망을 가지고 굴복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지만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들에게 이 구원의 소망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성도들 곧 속으로 탄식하여 그 양자 될 것을 바라는 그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 소망을 우리가 품고 있다. 바울은 확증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목적 그리고 미쁘신 뜻을 알아가게 됨으로써 현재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 영광과 족히 비교될 수 없는 것임을 알게 됨으로, 깨닫게 됨으로써 즐거워하며 기뻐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이와 같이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영광의 소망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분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증언하여 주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위하여 이미 영화롭게 되셨기 때문에 양자된 우리 또한 언제나 그분으로부터 출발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주님을 떠나서 우리에게는 어떠한 소망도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바울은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양자 되어지면 온전한 신분과 지위로 들어가게 됨을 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것이라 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우리가 그와 같이 나타나지게 되진 않았습니다. 때가 이르기 전까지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예비하신 때 우리는 주님과 같이 그 영광으로서 밝히 나타나게 될 것이라 바울은 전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모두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이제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게 될 것이란 사실입니다. 바울이 전하여 준 바와 같이 우리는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게 될 것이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이라 바울은 증언합니다. 거기로서 구원하시는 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며 그가 만물을 자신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그 역사로서 우리의 낮은 몸을 자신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실 것을 우리가 간절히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얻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입고 있는 그 몸은 죄가 아직 거하는 몸이요 부패하는 것이지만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새롭게 변하게 되어서 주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그 입게 될 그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 바울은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큰 위로요 또한 소망입니까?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고 또 우리를 어리석은 자들로 여길지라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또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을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말입니다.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우리가 밝히 알지 못하나 우리 구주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그와 같이 될 줄 아는 것은 그분께서 계신 그대로 우리가 볼 것이기 때문이라 사도 요한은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곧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봄으로써 그분과 같은 형상으로서 변화되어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된 진리를 견고하게 붙잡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바울은 이와 같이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완전한 만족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모든 궁핍과 모든 부족함이 그분으로부터 충만하게 채워지게 될 것이고, 우리는 우리로 비참함과 불행함과 고통과 슬픔을 겪게 하였던 모든 것들로부터 완전한 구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으로 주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소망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당하는 현재의 고난과 환난을 이와 같이 비교해 볼 것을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현재 모든 환경들과 상황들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음을 너희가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복스러운 소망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소망은 장차 다가올 영광의 날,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며 고대하는 그날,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들을 받은 우리가 모두 고대하는 그리스도의 날을 뜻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된 소망이자 우리에게 부르심의 소망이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성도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짐으로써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기도의 제목입니다. 주를 향하여 이러한 소망을 가진 자마다 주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의 삶 또한 그 거룩의 삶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게 주어진 것이라 바울은 전합니다. 결국 이 소망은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할 것이란 사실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 안에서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모든 것들을 신뢰하게 하고 또한 확신할 수 있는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여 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단번에 그리고 영원토록 이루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확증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주어진 그 축복들을 견고하게 붙잡고 확신하도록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소망 안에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4절 말씀을 봅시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가 당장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가지게 되었지만 그 첫 번째 맛을 보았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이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또 그 안에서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확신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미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단번에 하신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며 또한 그가 앞으로 이루어 나가실 일을 소망으로 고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완전한 구원을 소망으로 받게 되었지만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그 구원의 위대한 부분들이 발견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고 알아가게 되는 것이 지금 현실에 우리에게 나타나지는 역사입니다. 그 사랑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렵고 불확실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이 복된 소망으로서 날마다 기뻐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바울은 우리 성도들이 소망 안에서 구원을 받은 것과 현재에 보지 못하는 것들을 고대하고 있다면 그것을 참음으로 기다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위로와 또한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우리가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가는 복된 방법에 대해서 지금 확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보는 것을 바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권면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세상의 악이 점점 더 증대해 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또 어떠한 것으로도 그것이 해결되어질 수 없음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보여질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될 때 사람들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하고 떠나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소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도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벗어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덧입고자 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갈망하는 것은 벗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덧입는 것입니다. 현재 입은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을 감싸고 있는 것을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덧입고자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 가운데서 영광을 향해 소망하며 고대하는 것입니다. 죽은 것이 생명에게 삼킴과 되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덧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고통으로 인하여 그 삶에서 벗어나고 하고 기피하고자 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성도의 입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목적은 바로 주님의 그 새 생명을 덧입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거하기를 바라고 원함으로써 벗는 것이 아니라 덧입고자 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는 것을 바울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동참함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라 말씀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바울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어려운 고난과 환난을 계속해서 당했습니다. 계속해서 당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으로부터 떠나고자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벗어나고자 아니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아직 자신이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곧 뒤에 있는 것은 잊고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하여 그 표대를 향하여 달음박질했기 때문입니다. 그것 또한 소망 안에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직 자신이 이미 얻었다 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이루었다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직 한 일, 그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그는 자신이 달음박질해 가고 있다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줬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이 땅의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요, 소망을 가진 자들의 모습이란 사실을 바울은 친히 그 자신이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올 그 은혜를 너희가 온전히 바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다가오는 것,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을 고대하고 소망하는 것을 밝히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의 허리를 날마다 동여야 합니다. 환난과 그 모든 상황들이 우리를 주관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육신의 소욕이 우리를 주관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분을 소망하고 바라며 계속해서 전진해 나아갈 것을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와 같이 힘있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이 얼마나 복됩니까? 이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복스러운 소망으로 주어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참음으로 기다리라 말합니다. 이것은 멈춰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치고 견뎌내고 지치지 아니하고 멈추지 아니하고 견뎌내고 참고 부단하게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소망으로 시작되어지고 소망으로 끝을 내게 될 것을 바울은 이와 같이 확신 가운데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소망으로부터 시작하는 자들입니다. 만약 우리가 소망을 가지지 않고 있다면, 이 소망이 없다면 결코 우리가 이 고난과 환난을 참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체험하게 되므로, 믿게 되므로 우리는 환난 중에도 인내할 수 있고, 또한 그 안에서 연단받는 것을 기뻐할 수 있고, 다시금 이 복스러운 소망으로 인도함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바울은 확증하고 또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도들이 이와 같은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9절 말씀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을 있게 하시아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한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얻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영혼의 구원을 받은, 소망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소망으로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다시금 간절히 사모함으로 바라보는 자들이 됩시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시는 그 놀라운 일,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 선한 사역을 바라봅시다. 그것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또한 그 소망 가운데로 인도할 것을 믿음으로 확신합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음으로 열심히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것들을, 이 복된 소망을 견고하게 굳건하게 붙잡으며 그것을 바라며 기다리며 전진해 나아가는 그 은혜가 날마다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길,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말씀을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